전기기사 시험 볼 때마다 아, 이거 진짜 사람 골치 아프게 하죠? 바로 단로기, 정격전압, 암기 문제입니다. 오늘 제가 이 숫자들 절대 안 잊어버리게 만들어 드릴게요. 아주 확실한 방법으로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3.3은 3.6, 6.6은 7.2, 22.9는 뭐였더라? 아, 이렇게 그냥 막무가내로 외우다 보면요, 시험장에서 머리가 하얘지기 십상이죠. 근데 진짜 걱정 마세요. 훨씬 훨씬 더 쉽고 재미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자, 일단 워밍업부터 가볍게 시작해볼까요? 아주 간단한 규칙을 가진 세 가지 짝꿍 전압으로 자신감부터 쫙 끌어올려보자고요. 자, 첫 번째 짝꿍입니다. 공칭전압 3.3kV. 이 친구의 정격전압은요, 바로 옆에 있는 숫자 3.6kV입니다. 3.3, 3.6. 뭔가 입에 착 달라붙지 않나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비슷한 패턴이 또 있어요. 공칭전압 6.6kV의 짝꿍은 바로 7.2kV. 6.6, 7.2. 이것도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죠. 마지막 쉬운 짝꿍은 이건 뭐 거의 거저주는 문제죠. 22kV는 바로 24kV. 좋습니다. 와, 벌써 3개나 완벽하게 외우셨네요. 자, 이제 몸도 좀 풀렸으니까 진짜 본 게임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부터가 조금 까다로운 녀석들인데 걱정은 붙들어 매세요. 제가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로 여러분 머릿속에 그냥 확 박아드릴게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 문장 한번 보세요. 129Y, 오빠는 델타다나다. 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이게 바로 마법의 주문입니다. 이 문장이 어떻게 마법을 부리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뜯어볼까요? 공칭전압 22.9kV. 발음이 129랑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129Y가 되는 거예요. 그럼 정격전압은 뭐냐? 오빠는 델타다나다에서 오빠가 바로 258, 즉 25.8kV를 가리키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뭐다? 129가 나오면 반사적으로 오빠를 떠올리는 겁니다. 22.9의 짝은 25.8. 어때요? 정말 기가 막히죠? 자, 다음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6월 6일 66데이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그렇죠. 지글지글 기름기 좔좔 흐르는 삼겹살. 아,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바로 이 행복한 상상이 여러분의 점수를 올려줄 겁니다. 공칭전압 66kV는 66데이를 기억하세요. 그날 정육점에 갔는데 사장님이 고기를 딱 썰어서 주시면서 외칩니다. 자, 고기 725! 네, 바로 72.5kV입니다. 66데이엔 삼겹살, 정격전압은 725, 72.5. 아주 쉽죠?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관문입니다. 최종 보스예요. 이것만 딱 잡으면 단로기 정격전압은 그냥 끝나는 겁니다. 바로 154kV입니다. 우리 송전선로에서 아주 중요한 녀석이죠. 과연 이 친구의 짝꿍은 누구일까요? 자, 마지막 스토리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어딘가에서 아주 위급한 전기 문제가 터진 거예요. 급하게 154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웬걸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이 있는데 키가 무려 170cm인 거예요. 자, 다시 한번 154에 신고했더니 누가 왔다고요? 키 170 경찰. 맞습니다. 154kV의 정격 전압은 170kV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모든 보스를 다 깼습니다. 그럼 우리 지금까지 배운 거 한번 싹 정리하고 간단한 퀴즈로 내 머릿속에 제대로 들어왔는지 확인 사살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한눈에 쫙 들어오죠? 간단한 짝꿍 3.3, 3.6, 6.6, 7.2, 22 대 24. 이건 이제 껌이죠. 그리고 우리의 비장의 무기 129는 5파 258, 66대엔 고기 치료. 154에 신고했더니 170 경찰 출동. 와, 완벽하네요. 자, 그럼 실전 테스트입니다. 집중하시고 문제 나갑니다. 공칭전압 22.9kV, 단로기의 정격전압은 몇 kV일까요? 자, 머릿속으로 그 주문을 외워보세요. 129? 정답은 그렇죠. 25.8kV입니다. 129, Y, 오빠는 델타 단하다. 바로 튀어나왔죠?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축하드려요. 이제 시험장에서 단로기 정격전압 문제 만나면 아마 웃음부터 나올걸요? 아는 문제다 하면서요. 이렇게 이야기로 외우는 게 얼마나 강력한지 느끼셨죠? 다음엔 또 어떤 골치 아픈 암기 과목을 정복해볼까요? 여러분의 합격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